지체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정의에서 나오는 법원입니다. 로마법에 나오는 지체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. 빨리 그 신속하게 재판을 마무리 지어서 이런 이제 그 국가적인 반역자, 범죄자들은 반드시 그 척결하고 엄중하게 처벌해야 앞으로 이런 게 반국가 행위가 없을 거 아닙니까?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중에 가장 큰 게 이런 반국가 세력들 얼마나 판치고 있습니까? 하나도 정의가 실현되지 않고 있습니다. 이러니 우리 자유대한민국이 뿌리채 흔들흔들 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그 문재인 정권 때 지은 죄가 엄청난 거예요. 6가지 범죄, 공작, 재판 진행상황 종합 정리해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하시고, 지금이라도 그 사법부는 신속하게 빨리 재판을 마무리 지어야 된다. 마무리 지어야 된다. 이렇게 보고요. 여기에 모든